안에 쏟아지는 영화 천이백여 편그 속에 숨겨진 주옥 같은 작품 미처 듣지도 보지도 못한 도도한 영화를 지금 소환한다 그곳에 발을 들인 건 일생일대의 실수였습니다 쉽게 은행을 점령했다고 여겼던 순간 그들이 연건 금고의 문이 아닌 금기의 문이었습니다. <목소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그 무언가 <목소리> 섣불리 예측하는 순간 그 이상의 충격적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것이니 한치 앞을 알수 없는 그곳 더 볼트에 문이 열립니다 영화 속 단골 소재인 케이퍼 무비 장르의 초자연적 현상을 더한. 독특한 스릴러 한 편이 찾아옵니다. 도심 속에서 벌어지는 초자연적 현상을 그려낸 작품 더 시그널로 국제 영화제 의 이목을 끌었던 댄부시 감독이 자신의 주특기를 살려 색다른 범죄 무비를 완성했는데요. 여기에 할리우드의 살아있는 전설 클린트 이스트우드의 딸 프란체스카 이스트우드의 호연이 더해져 긴장감과 몰입도를 더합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은행털이 오늘부로 빚더미에서 벗어나 새 인생을 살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Yeah. It. It right. okay. Okay. 금고 안을 확인하기 전까지 말입니다. 위험을 감수하고 실양에 옮겼지만 hmm. 수중에 들어온 금액은 고작. How much? Maybe a little over 70,000. h o w much? What do you say? s e v grand. All right, that's not enough. Let's go. What do you mean? Let's go. Let's, Let's go. go. Let's go. Let's go. 틀어져버린 상황 속 엇갈린 의견 충돌 본래 계획대로 이대로 은행을 탈출하려 했지만 Please, can we not leave without the money? I hate when you get stubborn like this. V, look at me. There's no money. Bank, there's always money. The guy can tell you where the money is. I'm the assistant manager. I know this bank inside and out. You have to promise me that no one else is going to get hurt. All right, no one's going to get hurt, okay? 은행 돈 전부가 모여 있는 곳은. It's down below. That's where that's where the real money is in, in the old vault. How much money's in it? 6 million cash. 6 million? How old? That's 60, 70 years. 계획을 벗어난 일이지만 돈의 유혹을 떨치기는 쉽지 않았죠. How long? t 0 minutes. Start. 서둘러 금고 해체 작업에 들어가는데

With the others. 혹시 헛것을 본 걸까? At? 그새 늘어난 숫자의 인질을 감시하던 멤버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뒤늦게 인질이 아니라는 걸 알아챘을 땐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죠. Yeah. 사라진 멤버를 찾아 나서지만 그마저 허락되지 않고 사라진 멤버의 마지막 무전을 단서 삼아 인질의 수를 살펴보는데 분명 조금 전까지 없었던 인질이 어둠과 함께 등장합니다. 극도의 공포 속에 설상가상 금고는 굳게 닫혀 버리고 말죠. 영화는 도둑들이 금고 터리를 도모하는 모습에서 케이퍼 무비의 전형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에 악령의 저주가 시작되는 초자연적인 현상을 더해 미스터리 스릴러로의 장르 변조를 예고합니다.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님을 느낀 이들. 아수라장에서 울부짖던 동료는 총소리와 함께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원래의 인질만이 남아있을 뿐이었죠. 꿈이라도 꾸고 있는 것일까? No No. Who the f is down there? Do not f lie to me! Please, I don't want you to get upset and hurt anyone. You promised that you wouldn't hurt anyone if I helped you. <laughs> Who is down there? No one goes down there, not even security. Because of what happened back in 1982. A man tried to rob the bank. He demanded transportation away out, but the police they kept stalling and then he uh, He snapped. They kept finding bodies. 그녀의 말대로 이 모든 일들은 30년도 더된 지난날의 사건과 관련이 있는 것일까? <laughs> 모든 것이 혼란스러운 그들은 입구로 나갈 수도 지하를 향할 수도 없는 딜레마에 빠지고 맙니다. 마이클. 영화의 제목인 볼트는 금고 또는 납골당을 의미하는데요. 밀폐된 공간 안에서 진퇴양난에 빠진 주인공들의 운명을 암시하는 한편 공간의 제약이 주는 압박감은 긴장감을 더욱 극대화합니다. 한편 탈출구를 확보한 오빠 마이클은 아무도 없어야 할 제한구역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따라가는데 please, please. Please. What happened to you, Samantha? You're not one of them, are you? What do you mean I'm not one of who? <laughs> Michael, 역시 이곳이 심상치 않은 곳임을 알게 되고. Michael, come on. Michael, I'm serious. Look at me, come look at me, me, look at me. Hey, listen, big hole. Everything's ready. You just hop in there and you get out of here, okay? I'll see you soon. Michael, I'm serious. Come on. Come on. 남의 목숨을 위협하던 이들은 자신들의 목숨에 위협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 어느 곳도 안전하지 못한 진퇴양난의 상황, Go. Go. 리아의 선택은? 악령들의 본거지에 아무것도 모르고 탈출구를 만들러 갔던 오빠와의 탈출이었죠 자신의 말 때문에 내려간 오빠에 대한 미안함일까 경찰의 총격에 대한 공포보다 마이클의 안전에 대한 궁금증이 더 컸습니다 그때 리아에게 응답하듯 흘러나오는 노랫소리 그리고 그녀의 뒤엔 악령의 그림자가 그녀를 맞이하듯 기다리고 있었죠. 거나 동생을 지키는 건 언제나 오빠의 몫이었으니 모든 것을 짊어지기로 한 그는 동생의 탈출을 위해 악령과의 마지막을 선택합니다. 허락되지 않은 공간에 침범한 죄로 저주받은 악령의 덫에 빠진 이들 과연 그들은 무사히 탈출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